하고 다시 여기 들어갔다가. 자, 안녕하세요. 이거 찍히고 있나요? 오늘은 전레온님과 함께, 아, 네.
하고 있는 거야? 하고 있는 거야?
전레온님과 함께 밀치기 배틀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번에 망고님도 저의 게스트로 한번 출연하셨답니다.
맞아요.
아, 설명 듣고 하셔야죠.
와. 아, 네. 이거는 이곳에선 싸우지 마세요가 룰이에요.
네.
하나씩만 챙기고
자, 일단은 이게 룰이 룰은 아니, 자, 아이템 안 챙겨요?
없어요. 갑시다. 제가 시대 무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템 안 챙겨요? 네, 갑바를 저 상자에서 갑바르랑 밀치기 막대를 하나씩 챙겨줍니다.
아, 아이템 치워놨어요, 전. 왜? 갑시다.
이렇게 먹어주고, 안녕하세요.
좀 제가 극혐인가요?
잘 부탁드립니다.
우와쭈 덤벼. 자, 잠깐만, 시작하는 라인 해볼게요.
준비 시작!
버그! 잠깐만요!
네, 승리.
아, 렉이 걸렸어. 아니, 그냥 하기로 할게요. 오케이, 시작!
그냥 꼭대기 위에 올라왔지.
어디, 꼭대기. 한번 가보시지. 아, 너 내려왔냐? 내가 다치는 소리 다 들렸다. 야, 너. 와, 아, 근데 저번엔 이겼었는데. 근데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네, 잠시만 평화로움으로 갈게요. 피가 너무 많이 나요.
아, 야, 잠깐만, 기다려. 내 저번처럼 날려줄 거야. 난 쪽 봐. 내 화면 보이지? 씨발, 씨. 아! 내 친구야, 같이 죽는다. 아, 내가 먼저 갈 거야! 너. 으어! 야!
아, 뭔데, 와, 씨.
어씨. 야!
야!
아! 어, 살았다.
오, 살았어?
어, 살았어. 너 죽었냐?
나 죽었어.
하하.
오, 오.
이씨.
진짜.
하! 파쿠르에서 만나겠다. 아.
뭐하냐?
파쿠르 완전 못해. 자, 파쿠르에서 만나자. 아, 야, 어디서.
오, 오, 살았다.
어디? 와, 진짜 살 수 있었네. 네. 어디가, 어디 있어? 올라가지 마라. 에이씨. 일로와. 어딜.
어딜 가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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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또 올라가야 돼. 아, 잠깐만. 컨트롤 한번 해보자. 이씨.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저 위에 있군. 인성. 아, 이거 활도 있으면 좋을 텐데.
저는 본명 부르지 마세요.
네?
본명 부르지 말라고요.
아, 죄송. 아, 또 내려가냐? 아, 진짜.
올라가기.
아, 진짜. 저기 왜 소가 있어?
<laughs> 네가 바보라서.
아, 소가 내가 바보라서 있다고? 어, 바보네, 나.
<laughs> 말 시작하자마자 떨어지는 거 보소.
하, 자, 이제 안 떨어질 거야. 이제 안 떨어질 거예요.
이응.
이응. 어, 뭐야.
와,
야, 너. 이놈의.
죄송해요.
에, 죄송.
<laughs>
밀치기 배틀. 난 초보였다.
진짜.
찌찌, 아니. 참고로 발사견의 포션은 랜덤. 오케이. 랜덤! 응? 아! 야야야야야!
와!
어디 가려고? 어.
와, 진짜.
야, 너. 엄마. 아! 아! 아, 항상 시프트. 항상 시프트. 야, 너 거기 숨어있지 마라. 야, 또 올라가지 마라, 너. 야, 씨! 아! 오, 응?
너 뭐야, 어떻게 살았냐?
그냥 살았어.
와, 저쪽에 갔네?
잘 가. 이번엔 내가 여기 저기야.
저쪽 위로 올라갔나?
그다.
올라가겠다.
이놈! <laughs> 나는 고수다.
와, 나도 쳤는데 저거.
어, 포션이 없나? 없네. 야, 징검다리에서 만나겠다.
기다려라. 망고.
알겠다. 오, 야야. <clears throat> 야, 비 온다. 신의 법인. 아. 야.
잘 가라.
아, 레온.
비는 끄겠다.
아, 알겠다.
반대쪽에서 올라와라.
알겠다.
왜 이쪽에서 올라오냐?
미안하다.
올라오는 거 다 보니까 시프트 누르지 마라.
<laughs> 날 너무 잘하는군. 이건 말했어! 야, 너.
오, 살았다.
뭐야? 아.
나이스.
뛰면 죽나?
안 죽는다, 멍충.
죽잖아, 멍충.
진짜 안 죽어. 나 아까 떨어졌는데 안 죽었잖아.
진짜냐?
어. 잘 죽어.
안 죽었거든.
멍충.
위치는 너야.
지금 몇 대 몇이죠?
모르겠네요. 안 자고 있었어요.
거기 숨어있는 거.
다 보이지만 신호무빙.
오! 와.
여기서 슬라임 블록에서 시프트 하면 진짜, 진짜 느린데. 이건 아우! 이번엔 파쿠르에서 만나자.
잘 가. 싫다.
아, 왜?
징검다리.
알겠다. 아, 그거 올라가기가 너무 귀찮아.
징검다리. 됐다. 난 다 올라왔다.
아휴, 크리에이티브로 날아갈까 그래.
<laughs> 진짜. 아, 왜 자꾸 여기서 올라오냐. 반대쪽에서 올라오라니까.
아, 미안하다. 가기가 귀찮았다. 그냥 네가 그러가면 되잖아. 왜? 어디리?
나 신의 무빙가. 우와, 저걸 살았어.
살았어? 죽었잖아.
아니, 너.
아, 나?
밀쳐버렸! 어리냐. 내려와라.
나? 싫다.
나쁜 놈이다.
야, 너도 안 내려왔잖냐.
나는 그럼 파쿠르에서 기다리고 있겠다.
아씨, 뭐냐. 알겠다.
밀치기 막대는 필요 없다. 왜냐면 나에게 밀치기 막대가 이미 있기 때문이다. 점프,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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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ing. Everybody.
점핑, 점핑. 아. 아! <laughs> 뭐, 멍청. 뭐야. 죽었는데 또 죽었어, 나. 아닌가? 응.
파쿠르 하다가 죽는 사람 처음 본다, 이게.
파쿠르 하다가 죽은 사람, 아!
또 죽었어.
파쿠르 하다가 죽은 사람 많이 봤잖아. 너도 파쿠르 하다가 죽은 적 많이 봤어. 파쿠르는 파쿠르 하다가 죽는 사람이 제일 많은 거야. 야! 오케이.
와, 진짜 저 자리는 네가 더 유리했다, 진짜.
꿀자리, 꿀자리. 꿀점프. <laughs>
어린이야.
떨어졌다.
<laughs> 씨. 거기서 왜 떨어지냐고.
잘 가.
안 죽었다.
쉰의 무빙.
응.
오, 뭐야.
우와, 잠시만, 잠시만.
<laughs> 바보다.
아니, 그게 아니, 올라온 줄 몰랐어.
잘 가.
파쿠르 하냐?
웬 파크를 한다. 이번엔 안 떨어졌다. 덤벼라 인사 레온 저거라.
알았다.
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진짜 좋아하네?
레온 너는 나의 적이야.
아!
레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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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놀리더니 어느새 못해 먹겠네. 이젠 나도 안 떨어져 안 떨어진다. 안 떨어져.
오, 진짜. 진짜 안 떨어지네?
내가 말했지. 안 떨어진다 말했다.
핵이다.
그래, 내가 핵이다.
어쩌라고. 이 불도 타오르리라.
내가 스킨을 하나 만들려 했는데 못 만들었어.
쯧쯧.
찌찌순 거다.
같이 떨어지자, 친구야.
내가 먼저 떨어졌다 친구야. 내가 먼저 올라갈 거다 친구야. 야, 너.
어쩌라고.
이렇게 할 거야. 50분. 50. 아, 뭐야, 뭐냐, 아!
뭐하냐.
<laughs> 나 니 밑에서. 으아!
오, 뭐야.
오, 오케이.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아!
와, 와, 진짜.
우와! 하하하. 블럭이 널 살려주는구나. 오, 오.
왜 이렇게 잘 사냐?
나는 살기의 신이기 때문이다.
징검다리에서 만나자.
싫다. 알겠다. 아우, 이거는 살리지 못했다.
어차피 죽을 거다.
좋아, 우와. 거기 있을 생각도 하지 마라. 아, 진짜. 자, 이게 동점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렇군.
그렇다.
숫자를 아주 잘 세는구나.
야, 왜 그러냐. 어딨어? 너 어디 있어? 나 그냥 보이는 거 쳤는데 네가 어딘가로 텔레포트 했어.
아, 진짜. 야, 니가 죽였잖아, 나를.
야!
아야.
주민!
미친.
<laughs> 내가 좀 미쳤지?
인정.
인정.
돌기도 했다.
돌았지, 돌았지. 얘 내 무빙 봤어?
못 봤어, 미안해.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짱 쳤어. 너 그거 알아? 아, 너 하신 것도 알아?
응.
에이씨. 어?
난 여기서
나 어디 이상한 데로 왔는데?
뭐래.
에? 아, 그 바로 앞에 있어, 그거.
아, 제발.
이놈 어디서 꿀자리를 찾으려고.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망고야, 망고야.
그래.
휴전, 휴전.
야, 여기서 휴전하면 할 게 뭐 있냐?
뻥이야, 휴전 안 해. 너 근데 왜 떨어졌냐?
아, 그냥 파쿠르 하다가.
멍충이.
너한테 죽는 것보다 파쿠르하고 죽는 게 많을 것 같다.
아니, 근데 여기서 왜 안 날아가지? 신기한 게.
안 날라가니까 그렇지. 쉬나 무빙, 쉬나 무빙.
오, 살았어.
어, 살았어. 그래서 좋아할 건 아니잖아.
그러게.
아, 진짜, 아. 야, 너 파쿠르 하냐?
그래. 아!
<laughs> 나보고 놀리다니.
<laughs> 미안하다.
<clears throat> 내가 너를
뭐하냐?
너 어차피 나중에 그렇게 될 거잖아! <laughs> 어, 뭐야, 말이 끝난 게 무섭게.
<laughs> 아, 진짜. 신이다.
내 말은 곧 명령이다. 아, 떨어진다는 것도 명령이다.
뭐하냐, 너. <laughs> 진짜.
너 조금 있으면 떨어질 거야, 또.
어이가 없네.
파쿠르 하다가.
오, 오, 떨어질 뻔했어. 아, 너 때문에 당황했잖아.
내가 만약에 너가 넘어지면, 네가 떨어지면은 내가 신이냐?
응.
내가 신이군, 이제.
응, 아니야, 넌 악마야.
신이, 아! 떨어지는 게 때리는 것보다 막는 것 같다. 이제 제대로 승부하자.
예.
아, 야, 야.
어?
이씨, 이씨. 마.
왜 그래? 아! 오!
저리가. 오, 야. 우와, 짜! 시프트 누르고 있었는데 왜 그래? 아, 소야. 소가 내 발목에 있었어. 뭐야, 떨어지냐?
오, 뭐야, 뭐야. 아, 잠깐, 컨트롤, 컨트롤!
여기 있다! 하하, 컨트롤은 나한테 안 먹힌다.
아, 컨트롤이 안 돼. 핸드폰이라서.
좋아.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주작인 너!
날아오르라, 살았어? 아니네.
안 죽었어. 이씨, 너. 이씨. 해보자. 해보자는 거야?
<laughs> 여기서 왜 싸우냐?
해보자고? 해보자고? 해봐!
뭐하냐?
으씨. 우프.
아, 빨리 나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싸우지 마세요를 봐. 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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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laughs> 아니, 나가라.
해보자는 거야?
아니.
내 컨트롤 무시해?
어.
덤벼. 내 컨트롤 욕하는 걸 난 욕하는 거다.
이응, 너 욕하고 있었어. 걱정 마. 너리
<laughs> 바로 앞에 좀.
다 왔는데 왜 죽냐, 거기서.
내가 네 채널에서 이렇게 죽으면 그렇게 웃기냐?
응. 내 구독자가 더 늘, 아!
<laughs> 이래도 늘겠다.
<laughs> 너 또 떨어졌냐?
아! <laughs> 우리 파쿠르 동시에 떨어지게 할래?
아니, 그런 걸 왜 해?
저리가. 날 쳐라. 날 쳐라, 동생이여. 날 여기서 떨어지게 해라.
네가 나보다 어려.
안 떨어졌다.
살았구만, 이 친구.
살았다, 이 친구?
잘 가라, 이 친구.
나 죽었다, 이 친구.
<laughs> 은폐.
Respawn, respawn, respawn. 아니, 또 귀찮은 데에 갔단 말인가? 나와 승부를 하자, 동생.
네가 나보다 어리다니까.
미안하다, 형아. <laughs> 이씨, 달리기 시합이야?
응.
이 따라잡을 거야. 야!
오, 살았어.
이씨, 너. 야!
컨트롤.
컨트롤.
오, 깐트롤 보소.
오깐트로 보소. 덤벼라.
아씨, 또 달리.
이씨.
술에 잡아먹기 죽었냐?
아니.
오, 저쪽 갔어?
이씨.
술에.
잡아먹기. 아술레 밀치기. 덤벼라, 윌리엄!
덤벼라, 이 민규! 민규!
호드바!
민규!
하하. 넌 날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안 돼.
이 민규. 이 민규, 민규.
이 민유, 이 민유, 이 민유.
여러분, 분명 밝혔어, 너 방송하면서?
아니, 아, 아깝다. 너 어딨어? 너 어딨어? 미스테리야. 너 위로 올라갔지? 아이씨. 안 돼! 위로 올라가면 안 돼.
뭐하냐, 나 내려왔는데.
아, 어딨어? 파쿠르 아니야, 또?
아니.
아니네. 이쪽 파쿠르 아니구나.
이쪽. 저쪽에 있냐?
야, 너.
너.
바보!
아, 민규 나빴어.
너도 나빴어. 안녕, 인성아.
너 분명 밝히지 마라.
미안. 어차피 다 알 것 같은데?
내가 보면 너 때문에.
<laughs> 알았어. 이제 안 말할게. 운명은 안 밝힌다.
아, 이번엔 밀치기가 <laughs> 아니라 그냥 때려서 죽었는데.
뭐지? 안 먹혔다 근데?
아니 근데 이 맵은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냐?
글쎄.
장마 시절인가?
아.
지금 겨울인데?
이제 진짜 토너먼트 가자. 세 판 하고 이긴 사람이다.
응 싫어.
아, 왜?
응 싫어. 그래, 이겼다 한판.
그래, 한 판 이겼어.
7대0.
아니야, 밀쳐서 한 거.
싫어.
이제, 알았어. 토너먼트 끝나고 이제 영상 접을게.
영상을 접는다고?
아, 아니. 잘못 말했어. 영상을 끝날게. 어딨어? 얘 너 포션 받들려야지, 너. 아하! 나 망했어.
2대0.
자, 3점 난 사람. 이긴 사람 뭐 해주기?
<laughs> 노래 부르기 아니, 원하는 벌칙 세우기.
오케이, 너무 어려운 거 말고.
노래.
아, 지금 네가 뭐 할지 정한 거냐, 방금? 아직 이기지도 않았는데? 너 어딨어? 아, 위에 있구나. 위에서 나 7계획이지, 너.
아니?
어? 멍청이다.
오! 이거 뭐야?
헐! 뭐야!
뭐야, 여기. <laughs> 예미가 죽은 거 아닙니다, 참고로.
<laughs>
와, 진짜.
맞아, 이건 죽은 거 아니야. 내가 봤잖아.
와.
와, 방금 레전드.
와, 방금 뭐냐?
내가 진짜 레전드다!
방금 뭐였냐! 오케이.
3세판 다 이겼습니다.
어차피 이겼어. 3대0 이겨서.
축하드립니다. 자, 뭐 할까?
자, 일단 모이자.
어디, 맨 꼭대기 가. 맨 꼭대기로 가.
싸우는 거 아니고요. 내 지팡이 내리세요.
아, 네. 버려, 지팡이.
나 버려.
아니야. 나중에 엔딩할 때 필요해.
네.
멋있잖아.
자, 이쪽에 와서 제가 잠시만 크리에이티브로 할게요.
응. 왜 크리에이티브 하냐?
아, 일단 보세요. 요거 그냥 유리로 해야겠다.
뭐해?
아, 일단 보세요.
오케이.
제가 원하는 벌칙은요.
노래방 만드냐? 그 검은색 스테인글래스? 혹시 내가! 아, 아니겠지?
왜요?
아니야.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일단 보시라고요. 아, 나 진짜. 아직 제가 일단 벌칙을 나중에 정해드릴 텐데요.
응? 뭐야? 어, 예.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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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오, 야. 뭐야, 이게?
그리고 일단 오세요.
창피한 공간인가?
아, 진짜. 자,
어? 예.
부르세요, 노래.
아,
자, 제가 정하는 곡은요.
마이크.
오늘의 컨셉이 밀치기였으니까,
꼭 불러야 돼?
네, 당연하죠. 벌칙 준다고 했으니까.
딴 거. 노래 불러야 돼?
아, 노래 부르기 싫어요?
아니야, 부를게. 뭐예요?
그럼 요즘 BTS 알죠?
아하!
BTS 노래 부르면은 끝나요.
싫어. 부르면은?
네.
부르면 끝나요? 안 끝내면 안 돼?
DNA, DNA, DNA.
밀치기.
DNA를 부르라고 했잖아.
이게 DNA 아니야?
근데 가사가 틀렸어.
DNA 불러야 돼? 아, 밀치기로 바꾸면 안 돼? 밀치기 DNA.
알았어. 그러면 내가 DNA 노래 말고 가사를 잘 모르는 것 같으니까
밀치기, 미유, 미유.
일단 다시.
아, 이제는 떨어질 운명이야. 이제 끝내. 안녕히 계세요.
아직 끝나.
끝났어요.